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다름 아닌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제는 코인 가격만 오르내리는 시대가 아니라 누가 안정적인 디지털 화폐를 만들고 지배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리플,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물밑 싸움을 벌이고 있고요. 그 싸움의 중심에는 바로 유에스디씨를 발행하는 서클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최근 나온 보도에 따르면 리플과 코인베이스가 서클 인수 가능성을 놓고 경쟁 중이라고 합니다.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오십억 달러 이상 규모의 인수 제안이 오갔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루머 수준이 아니라 포춘지 같은 미국 주요 경제 매체에서도 다뤄진 내용입니다. 그만큼 이번 건은 단순히 업계 뉴스가 아니라 향후 암호화폐 생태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큰 이슈라고 볼 수 있죠. 서클은 미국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의 발행사입니다. 유에스디씨는 테더에 이어 전 세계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코인이 미국의 금융 규제를 준수하며 운영된다는 점입니다. 안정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이 선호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국경 간 결제나 무역 거래에 자주 쓰이면서 디지털 달러에 가장 가까운 코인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서클과 과거부터 유에스디씨를 공동 운영해온 파트너입니다. 비록 작년에 공식 파트너십은 종료되었지만 여전히 코인베이스가 유에스디씨의 유통 절반 이상을 담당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차라리 서클을 아예 인수해서 유에스디씨 사업을 통째로 가져오는 게 낫겠다는 판단이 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익 문제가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함으로써 암호화폐 거래소 이상의 종합 금융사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전략이기도 하죠. 리플은 원래 국제 송금용 네트워크 구축에 집중해 왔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의 법적 이슈와 시장 제약이 생기면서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발행하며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유에스디씨 발행사인 서클을 인수하게 된다면 리플은 단숨에 글로벌 이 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손에 넣는 것이고 자사의 국제 송금 인프라에 유에스디씨 같은 신뢰성 높은 자산을 붙여 결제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나 인수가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전환의 기로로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는 탈중앙화와 익명성이 강점이었지만 이제는 그보다는 법정화폐에 연동되고 제도권과 연결되는 방식의 디지털 자산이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통제하느냐는 결국 디지털 시대의 기축 통화를 누가 지배할 것인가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싸움이 지금 리플과 코인베이스라는 두 거인의 싸움으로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흥미로운 소식이 또 하나 있었죠. 바로 싱가포르 핀테크 기업 스트레이트엑스가 발행한 싱가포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엑스에스지디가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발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전까지는 이더리움, 폴리곤 등 다양한 체인에서 쓰였던 엑스에스지디가 이제는 리플의 블록체인 생태계에도 들어왔다는 건데요. 그만큼 엑스알피 레저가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서 점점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엑스에스지디는 단순한 실험적 코인이 아닙니다.
디비에스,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메이저 은행의 예치 자산으로 백 퍼센트 뒷받침되고 있으며 실제 사용도 활발한 신뢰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XRP 레저 위에서 돌아간다는 것은 앞으로 국가 화폐들이 디지털 토큰으로 세계를 넘나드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이제는 해외 송금이나 결제를 할 때 굳이 은행이나 외환 시스템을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몇 초 안에 블록체인 위에서 결제가 완료되는 시대가 성큼 다가온 거죠. 이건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무역, 송금, 전자상거래 산업에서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구조입니다. 최근 마켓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아시아의 cross-border 전자상거래 시장은 사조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국가 규제 당국도 본격적으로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의회에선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화하기 위한 지니어스 법안이 추진됐고 비록 표결에서 부결되긴 했지만 이런 움직임 자체가 의미 있는 전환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제도권 금융 시스템 안에서 다뤄질 자산이 되었다는 것이고 이는 향후 규제를 받은 기업 중심으로 시장이 재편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법안이 통과된다면 유에스디씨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과 유사한 규제를 받으며 운영될 것이고 이는 곧 테더처럼 아직 규제 밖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의 입지가 좁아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제도권 편입은 기회이기도 하고 동시에 진입 장벽이 되기도 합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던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공식 인증을 받아야 하는 시대로 바뀌고 있는 거죠. 코인베이스와 리플 중 누가 서클을 인수하느냐는 아직 불투명하지만 확실한 건 스테이블 코인을 둘러싼 기축 통화 전쟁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중심에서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 무게추가 옮겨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전환점에서 누가 먼저 시장을 선점하느냐가 향후 오 년, 십 년의 주도권을 좌우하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 사이의 경계는 점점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그 변화의 중심에 있으며 미래 금융 질서를 재편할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XRP 레저를 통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엑스는 최근 알더블유에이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XRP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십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알더블유에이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십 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더블유에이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이십사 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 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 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의 구조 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알더블유에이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에스이씨와 통화감독청 오씨씨는 알더블유에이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알더블유에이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씨비디씨와 알더블유에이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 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십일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십 년 안에 약 삼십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알더블유에이가 올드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알더블유에이 펀드로 비들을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알더블유에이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운용자산이 벌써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알더블유에이 구조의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알더블유에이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알더블유에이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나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알더블유에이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알더블유에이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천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천 퍼센트만 상승해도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